반갑다. 나는 이 마검 탈출맵의 지배자 힘센 놈 사동석이라고 한다. 안녕? 뭐냐 너?
뭐야 이 콩콩이는? 어이?
뭘 콩콩이라니 이 자식.
나는
아 뭐야 내 앞에 이거. 아 뭐야 너는? 뭐야 이 자식 왜 스티븐 몽까가 된 거야? <laughs>
뭔 소리야? 나 지금 공룡 스킨 끼고 왔거든. 뭔 소리 하는 거야? 눈이 어떻게 됐니?
<laughs> 우리한테는 전혀 보이지가 않는다.
뭐? 우리한테는 그냥 거의 훈이급으로 보여.
아 뭐야? 아 나 나갈래.
오, 어, 이 자식 뭔가 좀 괴롭히기 좋.
저리 가.
어
어
이 자식
뭐야?
뭐야?
양털 듣고 뭐야?
어 뭐야? 갑자기 갑자기 뭐야?
아헤 이러지마 이러지마. 아직 부시지마 아직 부시지마.
어, 어 깜짝아. 어, 진정해.
자자자 어 준법 어 법을 지켜야지. 아직 시작하지 않았어. 컨텐츠 시작하지 않았어. 자 일단 오랜만에 마검 탈출 맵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반갑습니다. 이거 가만 보니까 약간 놈놈놈인데? 정신 이, 정신 이상한 놈, 작은 놈,
어,
잘생겼는데 목소리 좋은 놈.
작은 놈, 덩치 큰 놈. <laughs>
아니지, 콩콩이인 놈. 왜 자꾸 다리를 콩콩콩콩 뛰어?
콩. 아, 이 사람 트램폴린이네.
콩, 콩.
조용히 해. 내 어깨 넓이가 안 보이느냐.
<laughs> 진짜 탑블레이드 같다니까?
와, 어깨 넓이 트램.
아니 한 대 맞으려고 이게 이 자식이 어?
아니 탑블레이드 아닙니까?
너 지구로 날아가는 거야.
그 남자 유피님 해달하세요.
아 리액션 좀 하세요 진짜. 왜? 아 나 이거 팔 개굴는데 진짜. 한번 맞, 맞고 빨리 리액션 해보세요.
오, 아, 어, 악역이.
허! 자 일단 오늘 그러면은 한번 요거 표지판 읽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거 뭐 다 설정해놨죠?
에.
어 좋습니다. 그럼 여기 안에 책이 있었는데 이거 읽고 나면은 바로 시작하는 걸로 합시다. 자 마검 탈출맵 권력을 지켜라 입니다. 마검은 적절히 숨겨져 나왔습니다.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 뭐야 마지막 페이지에 좌표가 있다는데 일단 가지고 있어야겠다. 어 잠깐만, 근데 여기에 보니까 아까 부술 수 있는 블럭 양털이래.
어, 양털은 부수다.
오!
그럼 여기에 설마? 오,
오 뭐야? 야, 상자 되게 많아.
잠깐만 잠깐만, 먼저 얻어야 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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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디야?
내 거야.
히어로.
얻은 척 오지네. 오!
없네.
오,
어?
나니?
<laughs>
야, 야네, 아,
어디 갔니? 뭔가 어린이. <laughs> 개자식아!
아, 저는 저는 잘못이 없어요.
<laughs> 와 나한테 떴다.
아, 저 사람이
야 뭐야 이거 왜 머리통 생긴다 이거. 그 에센셜 모드 들어가 있니?
어? 아, 맞네.
아 이런 걸 넣어놨어. 빼야 될 거 아니야. 아 좀 아, 저기요.
어떤 상황을 위해서 나왔지.
아이 부수고 있는데 자꾸 앞에서 얼짱거리지 좀 말라고. 너 근데 스킨 돌아왔냐?
오,
오, 나 돌아왔어.
헐. 야 일단 빨리 일로 와.
드디어 나의 주황 색깔을 보여줬. 어?
올라가 빨리. 뭐해.
네?
에, 에, 음,
올라가라.
올라가면 돼요?
나오신가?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아니 말을. 아니 저거 나무 발판에서 올라가라고 이 멍청아.
아, 오케이. 아!
아 뒤통수가 너무 아, 못생겨 보였어.
아, 이 사람.
오, 툭, 탁, 탁, 탁.
야 유타 나, 유타 나한테 걸리면 바로 나한테 잡히면 바로 죽어. 아 뭐야 이 자식.
아, 야메로.
나 잡아봐라 현실판인데?
가자 가자 가자.
오, 개빨라, 개빨라. 오, 뭐야 이거?
어 떨어질 뻔했네. 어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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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헤헤 내, 내 허락. 어, 잠깐만 옆에 양털 있는데?
아! 으.
너무나 안전한 가시갑옷. 하하하하하.
자, 우와, 야 이거 뭐야?
또 들어가면 돼.
와, 이거 그냥 바로 돌, 저돌적이게 돌진하면 끝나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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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기다 세텀 좀 하려고.
세텀. 어, 뭐야, 이름까지 아예 스폰 포인트 얘기했네. 아, 이거 뭔가 준비성 무엇?
아, 그냥 가겠다.
이거 그만 좀 떨어지세요, 유타님.
기분 탓입니다. 기분 탓. 뚜시. 아!
개 못하네 진짜.
오!
아하!
와, 아이.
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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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이 좋구만 아주.
아, 잠깐만, 근데 이거 다시 어떻게 돌아가? 죽어야 돼? 어, 잠깐만, 안 돼!
어? 잘 돌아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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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야, 받아라, 천공의 활.
냐!
야, 어. 아니, 활, 아니 왜 활이 안 나가?
<laughs> 그냥 한 바퀴 굴러 날아갔는데?
<laughs> 활은 쏘는 게 아니라 때리라고 있는 법이라는 활인데?
아니 활이 안 나가.
왔어, 왔어, 왔어. 우리 진짜 깰 수 있어.
간다. 흑! 아!
어, 근데 여기 어떻게 가?
가냐?
진짜? 아니, 이 자식들이 이거 형님 말을 안 들어? 뭐야 너? 뿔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학년이냐? 내려가.
예, 저 고학년입니다. 저, 저 백 년 묵었습니다.
아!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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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저, 저걸 가네?
봤냐?
주인님, 저도 가겠습니다, 그러면.
야, 선착순 마검. 호잇!
예.
오.
오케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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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타는 돼지, 오늘은 화끈한 돼지를 먹겠구나.
오, 영원히 포기한 거죠.
Two thousand years later.
이런 빡대가리들. 빨리 가자.
예.
어, 뭐야, 근데 잠깐만, 이거, 이건 어떻게 가?
그 선인장 옆으로 가는 거야.
헐.
시프트 누르면서 점프.
에?
시프트 누르면서 점프.
시프트를 누르면서 점프하는 거랑 그냥 점프하는 거랑 뭐가 달라?
좀 정확도가 달라진다고 할 수 있지.
이렇게 해서?
음, 음. 점프해. 조교님의 시험 있겠습니다. 딱 보세요. 이렇게 가.
개 못하네. 뭔 조교야. 조개겠지. 하! 봤냐? 이거거든.
조개 반찬. 어, 갔네? 어떻게 갔지? 어, 숙련된 조교도 가지 못했던 걸 어떻게 간 거지?
바로 간다. 하나 둘 냐옹! <laughs> 뭐야?
다리가 길면 뭐든지 깰 수 있지.
이거 뭐야? 너 왜 엔더맨이야?
어?
근데 왜 뒤져?
이걸 하기 위해, 이걸 잠깐 하기 위해 잠깐 엔더맨으로 변신했어.
아하, 젠장.
근데 전혀 전혀 무쓸모인 것 같은.
오, 역시 다리가 크면 가능해. 아,
냐옹. 간다. 하나 둘, 둘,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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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 <laughs> 너 왜 그냥 떨어져?
아, 나 알았어, 나 알았어, 나 알아버렸어, 알아버렸어.
<laughs> 뭘 알아?
알아버렸다. 야, 이게 필요했었네.
아, 진짜 유타 개 못한다 진짜. 사람이냐? 어?
갈 때까지 한다.
와, 진짜 뭐하세요 님? 뭐야? 야야, 유타 엉덩이 인어 됐어. 봐봐.
올라간다.
어디요?
뿌, 뿌, 난, 난 물을 발견해서 내 본 모습으로 돌아왔을 뿐이야.
아하, 따흐.
어, 어, 물이 사라졌어.
<laughs>
야메로, 야메로.
돌아가. 이제 인어 멸종위기야. 지금이니. 그렇지, 여기까지 왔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둘.
오, 갔네?
아! 아!
내 마검. <laughs> 저 저기.
안 됐다.
야, 이 정도 거의 묘비야, 묘비. 묘비야, 여기 묘비야, 묘비.
오, 나는 몇 번씩 죽은 거야 이거.
<laughs> 야, 여기 공동묘지 됐네.
잠깐만, 내 마검 어디다 놨어요, 일단.
마검을 두 개만 받치면은 여, 여기를 지나갈 수 있을 거야.
아! 아, 아. 확, 확실해?
우리가 마, 어, 우리 마검 두 개만 받치면 가능할 수도 있지.
오케이, 마검 없앤다.
어, 기다려봐. 내가 그 신을 불러올게. 그 신이면 다 가능하겠지.
마검 두 개 선인장한테 먹였어.
자네가 그 마검을 버렸는가?
빨리 탈출시켜주세요, 여기서. 아!
우리 모두를 빨리 탈출시켜주세요.
그렇다면 내 이름을 외워야 된다네. 내 이름 고대 몽가루라긴 알겠나?
아니, 지 이름을 대네 양심 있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나는 이 세계의 신이다. 오, 자, 자네는 아주 센스가 넘쳐나는구만.
빨리 가요, 빨리 가.
이용?
어, 근데 물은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해서 가면 되는구나. 나도, 나도, 가고, 아, 힝, 홍, 항, 하이, 헛!
어, 이거 왜 안 돼?
<laughs> 좋았어, 이쯤에서 세톰. 너, 또, 또아야!
오케이.
왔지요? 그 머리통 구간을 못 지나와서 어떻게 합니까? 이 스티브 머리도, 이 머리통들아.
왜 안 되냐?
진짜 줄줄이 저렇게 못하냐, 어떻게 된 게.
오늘 키보드를 바꿔야 될 것 같아. 네 칸 점프. 오, 쉽노.
스무스! 와! 검, 건빵 얻었다, 건빵. 저 이제 소울 샌드 지형까지 왔습니다. 나 깨겠는데?
어, 어, 거긴 시, 거긴 할만하다.
나 다 왔어. 나! 나! 추워! 빠세! 야, 뭐야 이거 불지형 뭐야 이거 불 꺼도 됨? <laughs> 하핫!
<laughs> 여기가 뭐 호텔이야?
하핫!
불, 불 꺼달라고 하게?
<laughs> 뭐야 이거? 버튼 눌렀는데 뭐가 바뀌었나?
어, 어디 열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
설마 저 문은 아닌데.
약간 마탈의 기본 공식이잖아.
뭐지? 아무것도 없어.
친구 혹시 이걸 하면 신속이 안 들어오니?
어, 뭐야, 안 들어오잖아. 아니 저기요.
이거 신... 아니, 내 잘못이 아니야. 이 사람이 잘못 썼겠지.
빨리빨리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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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잠깐만, 그럼 이 신속 시간 안에 여기를 다 넘어야 된다는 소리잖아. 못 넘으면은 하드 난이도가 펼쳐질 것 같아. 오! 와! 아! 개 아깝다. 다 왔는데. 어, 뭐야 이거 그냥 달리면 되네.
왜? 야, 왜 나를 그, 왜 나한테 그렇게 와?
<laughs>
<laughs> 왜 나한테 그래?
빨리 와.
뭐야, 열쇠 구하래. 아직 아직 안 끝났어. 잠깐만, 저기 저, 저 양반 뭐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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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나는 바닥에 떨어진 아이템들을 조합해서 여기까지 올라왔다.
언제 왔노?
아니 그거는 규율 위반이잖아요, 이 뚱땡아.
시끄럽다. 난 여기서 왕이 될 것이야.
아! 그럼 열쇠나 갖고 와 빨리, 노비 자식아.
뚜.
아, 도움되는 게 없어. 일로와, 쟤 죽어 그냥. <laughs> 압수야 압수.
저기요. 아, 아, 저 얼굴 보이죠? 열, 열어주세요. 택배입니다, 택배.
안 받아.
아, 주문하신 프로틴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받아요. 나가요.
아, 그러면은 뭐 마약 주문하셨죠? 마약이라도 드릴게요. 어유, 감사합니다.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에, 난 빨리 빨리 문 열자고.
<laughs> 진짜.
아! 어, 뭐야, 잠깐만. 어, 뭐야, 타야 되는구나.
야, 마 <laughs>
<laughs> 아, 타야 되는구나. 야! 야! 야, 어떻게 하려고! 잠깐만, 사이, 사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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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사이, 가지마, 가지마.
오, 우씨, 끄끄끄끄끄끄.
제발 사랑, 내 사랑. 잘하겠, 잘하겠다는.
얘 자꾸 뭐야? 저기요. 혹시 까매우세요?
사이, 얼른 타. 내가 밀어줄게. 어, 알아서 가, 가네.
하하하. 아, 뭐야? 아, 누가 이거 부셨어. 개재미없네. 야, 야, 아니 이걸 타야지만이 갈 수 있는데?
뭐야, 끝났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그렇지. 아싸. 와, 여기 개부자 여기.
안 돼!
어, 아, 나 블럭이 없네.
와!
어, 뭐야, 못 탔네. <laughs> 아, 여기 에, 에, 카트 하나요.
밀어줘, 밀어줘! 다시 밀어줘! <laughs> 카트 하나 주세요. 어, 탔어요. 아, 아파라. 어, 왔다. 어, 어, 안녕.
아이요. 거기 발판.
아, 어, 뭐야?
봐봐, 우리 전체가 다 일로 간다니까?
이거 넘어가야 되나 보네.
저거를 점프해서 넘어가야 돼. 간다. 따이야! 봤냐?
아, 나, 아, 야, 밀지 마, 봐봐. 한 번만 나에게 기회 줘봐. 할 수 있어. 보고 있나요, 스승님? 이십이 년 스승님, 도, 도사이 할아버지.
꺼져!
가겠습니다, 할아버지. 어, 뭐야?
뭐 하시죠? 어, 나 떨어질 뻔했네. 난 올라왔어. 수고해라, 얼간이들아. 어, 뭐야? 어? 야, 여기 흑요석 있어. 흑요석. 흑요석 부셔야 돼.
구석구석을, 어, 자, 그거 본.
어, 뭐야, 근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안 해도 되네. <laughs> 나 이거 마곡 있어가지고 마곡으로 캐짐. 봐봐.
어, 뭐야? 그냥 게임 모드 그냥 부서지노. 사 여기 오지 마.
뭔데?
여기는 오면 안 돼. 오지 마. 아,
<laughs> 뭐야, 근데 아, 맞네.
아, 맞다. 때리면 안 되지, 사람.
나 이거 곡괭이만 들고 있어도 안 저거구나.
이거 dropper, 드로, dropper야, dropper.
보호가 붙네. 아, 이거 dropper네. 그냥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잖아.
어, 이거 내가 볼 때는 다리가 아작날 수도 있어.
기다려봐.
헛! 아!
그래도 명색의 dropper인데
내 왼쪽, 왼쪽 갈비뼈가
어디로 내려가야 돼? 물이 있네.
일로 떨어져, 일로.
봤냐?
어, 뭐야?
클래스. 요거거든.
떨어졌누.
뭐야, 한 방에 되는 거였어?
나는? 아!
요거거든. 또 여기 마검이 있네.
아!
오!
나, 나도 갈게.
이런 머저리 자식들. 야, 퀴즈쇼 있다. 퀴즈쇼. 여기 이거 이거 못 맞히면 진짜 어?
어?
자체적으로 나갑시다 그냥.
이 맵을 만, 제작자 몇 명이었을까요?
어... 난 두 명.
한 명, 난 한 명이다.
나는 세 명이다.
가자!
헤헤, 수고했군.
뭐야?
내가 정답을 맞췄지
아, 안돼!
어!
안돼, 내 모든 마, 내 모든 마검이!
않았군. 이제 이 세계는 아주 공평해졌어.
안돼, 티피술.
야야야, 여기 들어가. 사 번 들어가. 그냥 너 죽었으니까 사로 가 빨리.
뭐야, 너도 아니었어?
나도 아니었어.
뭐야, 다 아니야?
사, 오 중인 것 같아.
뭐야, 둘 다 아니.
네 명이다!
난 다섯 명이다.
잘가.
오!
아니겠지.
뭐야?
아 잠깐만, 야, 야, 뭔가, 아, 양털 캔다.
야! 내가 이제 여기 옷의 왕이다.
아!
나는 오 번으로 갈 것이. 야, 넌 뭐야, 유타?
오!
탈출이야, 탈출, 탈출. 잠깐만요, 저, 저도 좀 주세요.
어, 잠깐만, 넌
앙.
안 줄 거야. 이제 나 혼자 탈출하고 이 세계를 정복하겠어.
야, 도망가, 도망가. 그냥 뛰어, 뛰어.
세계 최강, 세계 최강의 사나이는 바로 나야.
쟤 무시하고 뛰어.
나도 마이, 아!
아, 빠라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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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
안녕하세요? 아.
얘들아, 나 갈게, 안녕.
<laughs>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성황리 저 자식을 없앴다.
마인크래프트 뚜시. 뚜!
야, 이거 이 번이네.
아, 맞네!
아,
맞죠? 내가 이번이라 했잖아. 저 그림 통과해야 된다니까?
내가 먼저 갈게. 아! 아!
아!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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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어, 길, 이거, 그 길이다! 여기가 길이었어!
<laughs>
뚜!
아예! 왔다. 뭐야, 티엔티런? 따단. 밟지마, 밟지마! 밟지마, 이 투러라.
너.
좋았어. 제작자가 써있군요. 이건 뭐죠? 아, 저기요. 잠깐만요. 누구야? 아,
빠라밤
벌써, 벌써 털려있구먼.
빨리, 빨리 형이를 안 불러?
빰빰빰.
어? 자식이 말이야, 지금.
어, 누군지
마.
야, 너네 다, 너네 지금 다, 너 지금 내가 닭으로 보이냐?
모르지만 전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형님.
야, 닭으로 보이냐고.
아닙니다.
말해봐.
치킨으로 보이십니다.
어디서 시선을 아래로 까고 있어.
아우!
위로 봐, 위로. 야, 넌 먹고
아, 아, 아. 아, 형님, 물, 물 받아오겠습니다.
위로 봐, 위로. 아래를 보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나는 키, 키가 작지 않아. 그래, 그래. 자, 몽가로 이행시 한번 해봐라. 몽,
몽, 몽까, 까고 있네.
까. 그래, 너 합격.
<laughs>
자신, 자신감 있어. 오케이, 유타한테 한번 하고 가야겠다. 유타!
아!
와, 근데 진짜 개노잼이다. 나갈래.
저작권, 저작권, 어?
뭐야?
이 좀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잠깐만. 어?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 함정이야!
정지하겠습니다.
함정이야! 이건 엔딩이 아니잖아!
딴딴딴딴딴따라.
안 되잖아.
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자, 그러면은 다음 병맛 마검 탈출맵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있어라, 이 치킨 자식아. 죽어라! 엉덩이!
안녕.